지금부터 한 달 동안 지방을 깎아내보려고 합니다. 가능한 근손실 나지 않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들을 참고해서 스마트하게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30년 넘게 빼지 못한 이 뱃살을 뺄 수 있을지 오늘부터 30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을 하니까 헬스장에 가서 인바디를 재고 왔는데 지금 현재 체중이 80.8kg, 골격근량 38.7, 체지방량 13.3, 그래서 체지방률이 16.5%인데요. 저는 항상 이렇게 15, 16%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한 번도 15% 밑으로 내려간 적이, 아무튼 지방이 전체적으로 좀 있는데 한 번에 먹을 때 좀 많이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복부가 표준 이상, 나머지는 표준이긴 한데 어쨌든 1kg에서 1.5kg을 목표로 대략 4에서 6kg 정도 감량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날에는 며칠 전부터 먹기 시작한 땅콩 버터 사과 하나를 먹으려고 합니다. 한 숟갈 떠주면 이게 한 16g 정도? 생각보다 맛있어. 사실 이미 저는 8시쯤에 유산소 하러 갔다 왔습니다. 보는 것처럼 한 9.5 정도 되는 속도로 존2 유산소라고 하나요? 한 15분 정도 뛰고 한 12 정도의 속도로 올려가지고 5분 정도 더 탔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10분 정도는 경사 18 정도로 올려서 한 10분 정도 더 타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이어트 시작했으니까 샐러드 먹어야겠죠? 점심은 기본 샐러드를 사서 구운 닭가슴살 한 덩이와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을 예정인데요. 포케라서 현미밥도 들어있습니다. 근데 계속 이렇게 칼로리가 정확히 얼만지도 모르고 그냥 건강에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으로만 계속 먹을 순 없으니까 그래서 간결하면서도 대략적으로 알려주는 채찍단 다이어트 계산기를 활용했어요. 다음으로 철저하게 칼로리를 계산하고 기록하기 위해 인앤아웃이라는 앱을 활용할게요. 탄수화물 비율을 55%, 지방 비율을 15%로 조정했습니다. 살을 빼겠다고 무조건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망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열심히 운동 다녀왔고요. 오늘은 등 이두 운동 했습니다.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일주 정도 웨이트 한 번, 유산소 한 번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운동하고 살이 빠지는지 보면서 먹는 걸 좀 더 줄이고 그래도 안 빠지면 웨이트 후에도 유산소를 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멀전시입니다.
어제 제가 좀 무리를 했는지 아니면 안 씻고 오래 있어서 이제 추웠는지 몰라도 어제 저녁부터 몸살기가 좀 있다가 졸리고 이래서 충분히 잤거든요. 한 8시간? 근데도 약간 몸이 으슬으슬하고 두통이 좀 있네요. 아침 운동은 못할 것 같고 약 먹고 좀 나아지면 가장 중요한 어깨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빠르게 타이레놀 하나 때리고 잠깐 눈 좀 붙였습니다. 이후 식사를 하려는데 겨우 하루 만에 2100칼로리를 섭취해야 한다는 게 버겁다, 조금 안 넘어간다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대로 맛없게 먹는 식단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그러고 운동 전 보충제를 마시고 열심히 어깨 운동을 하는데 작디작은 채널의 구독자라고 하시면서 두 분이 와서 말을 거셨어요. 솔직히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랄까요? 밥이 안 들어간다기보다는 맛없다고 느꼈습니다. 한 달을 버틸 수 있을지 스스로 의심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3일차, 4일차, 그리고 5일차까지 빠르게 지나 6일차가 됐습니다. 일주일의 마지막 날인데요. 주말이지만 30분 러닝을 했습니다. 왜 뛰었냐면요, 아내가 건강한 간식이라며 양파치즈 스낵을 만들어줘서 맛있게 먹었거든요. 자, 오늘은 8일차, 즉 2주차가 되는 날입니다. 솔직히 8일 동안 먹는 게 조금 힘들다고 느껴지면서도 한편으론 좀 할만하네 싶은 그런 한 주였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으려고 적당히 그냥 유지 칼로리에서 마이너스 500 정도를 적게 먹었잖아요. 근데 한 1kg 정도 빠졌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인바디를 재고 왔는데 체중이 79, 대충 80kg에서 빠졌다 치면 1kg 정도 빠진 건데 약간 잘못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한 게, 골격근량이 38.8, 이전보다 오히려 0.1이 늘었고요. 체지방률이 14.7%가 나왔습니다. 그냥 볼 때는 뭐 딱히 빠진 것 같지 않은 느낌인데 어쨌든 목표대로 1kg 감량을 했습니다. 14%라 그런가? 복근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10%까지 빼는 게 목표니까 이번 주 한 주간도 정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유지 칼로리 계산을 해봐야겠죠? 이번 유지 칼로리는 2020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아침에 가서 유산소 25분 정도 하고 왔고요. 사과랑 땅콩버터 발라서 똑같이 먹었습니다. 칼로리만 2100에서 2000으로 낮춘 다음에 다시 이번 한 주를 진행해보고 그 결과를 지켜보도록 할게요. 다이어트를 할 때 단백질은 최소 체중당 1.6에서 2g을 먹으면서 나머지 탄수화물과 지방의 비율을 조절해야 하는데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근손실을 최소화하며 살을 뺄 경우 탄수화물을 무작정 안 먹으면 망합니다. 왜냐면 탄수화물 섭취 시 분비되는 인슐린이란 호르몬이 근육 분해 억제, 근육으로 글루코스 및 아미노산 전달, 미미하지만 근육 합성 촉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지방도 너무 적게 먹으면 남성 호르몬, 컨디션, 집중력, 지방 연소 속도 등이 전부 하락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칼로리를 줄인다면 탄수화물과 지방의 비율을 못해도 40%와 15% 이상으로 유지하며 활동량을 늘리거나 단백질 양을 체중당 1.6g 정도까지 낮추는 게 베스트인 거죠. 자, 이제 점심 이후에 한 3, 4시간 만에 식단을 마저 해보려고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살찌는 것 같으니까 좀 나눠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하려는 게 목적이죠. 그래서 닭가슴살 하나랑 현미밥 130 작은 거 이렇게 두 개 먹고 한두 시간 있다가 운동 가고 다시 돌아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다 중간에 볶음밥을 만들어 먹을 순 없으니까 지난주에 생각보다 많이 먹는 것 같다 싶으면서도 살이 빠졌으니까 이번 주에 칼로리를 원래 2100이 아니라 너무 늦게 빠질 것 같아서 1850으로 줄였거든요. 그렇게 한번 먹어보고 다음 주엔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10시쯤이거든요. 자기 전에 칼로리도 좀 채울 겸 단백질 쉐이크 한 잔 타왔습니다. 아니, 이렇게 먹어도 1700 칼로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중간에 그냥 현미밥하고 닭가슴살 나눠서 이렇게 먹는데도 고작 1700이라는 게 그동안 진짜 어떻게 먹었길래 두 끼밖에 안 먹는데도 살이 쪘는지 심지어 저는 술도 안 마시는데 한 번에 너무 폭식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이제 이렇게 먹다 보면 뱃살이 들어가겠죠? 진짜 그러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칼로리에 맞춰서 먹으며 주 4, 5회 공복 유산소, 늦은 오후에 웨이트를 했는데 체중이 줄어드는 느낌이 더뎠습니다. 오늘 외출이 있어서 나가기 전에 프로틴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보통 밖에 나가면 단백질을 챙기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리 생각 좀 했습니다. 한 스쿱 정도만. 오늘은 예비 신부님이 원하는 그 빵집이 있는데 나름 건강한 빵집이거든요. 통밀 종류들도 많아서 나름 치팅 아닌 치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녁에 와서 혹시라도 비가 안 온다면 달리기라도 해서 유산소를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먹자고 해서 왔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만족하니?
만족하지, 빵이니까.
지금 원래 투아투아라는 브런치 카페 빵 잘 만드는 데 가려고 했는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바로 다른 베이글 집에 와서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오늘 단백질 잘 챙기고 비 안 오면 달리기도 좀 하고. 토요일엔 비가 와서 일요일에 뛰었습니다. 오늘까지 4월 7일로 3주차 시작인데 시간이 아직 7시 40분인데도 제가 외출 준비를 다 끝냈거든요. 왜냐면 제 예비 신부가 오늘 건강검진이 있어가지고 수원에서 서울까지 가야 하다 보니까 원래 헬스장 가서 인바디도 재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됐습니다. 내일 아침에 공복 상태로 잴 예정이고, 원래 아무것도 안 입고 재면 77.6이었거든요. 어쨌든 몸무게가 좀 빠지긴 했는데 내일 아침에 가서 정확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서 3시간 넘게 기다리다가 지쳐서 간단히 카페에서 스콘과 아아 한 잔을 때렸습니다. 그렇게 거의 5시간 정도 기다린 후 간단하게 국밥 한 그릇 때렸습니다. 기다림에 취해서 해장이 필요. 근데 이거 정말 맛있네요. 오늘 너무 늦게 와서 진짜 급하게 운동하고 단백질량이 적어서 이거를 두 스쿱을 먹으려고 합니다. 하나 좀 많이 먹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몸무게가 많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드네요. 아니나 다를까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3주차가 됐습니다. 이제 2주밖에 안 남았는데요. 생각보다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서 이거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우선 몸 상태는 이런데요. 뭐가 달라진지 잘 모르겠죠. 우선 오늘 아침에도 평소와 같이 똑같은 옷을 입고 인바디를 재러 갔는데 체중이 고작 0.2kg 정도밖에 안 줄었더라고요. 골격근량은 38.2, 지난번에 비해 0.6kg 줄었고 오히려 체지방이 11.6에서 12.2kg으로 역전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게 돼서 체지방률이 당연히 14.7이었는데 15.5%가 됐고요. 사실 이 정도 수치는 거의 변화가 없었다라고 봐도 되는 수치인 것 같아요. 원래 제가 2100칼로리로 시작해서 지난주에는 좀 안 빠지겠다 싶어서 1700칼로리까지 줄였는데 주말에 조금 많이 먹다 보니까 오늘 결과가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주 동안은 진짜 짧고 타이트하긴 하지만 1400에서 1500칼로리를 먹는 걸 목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성공해야지. 웨딩 촬영인데 화이팅! 그렇게 이전보다 500칼로리 이상 적게 먹으며 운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특이점이 찾아왔어요. 지금 이상하게 며칠째 1500, 1600칼로리쯤으로 먹고 있는데 체중이 줄지 않고 있어요. 배는 전보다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체중 자체가 줄지 않으니까 조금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조금 무리해서라도 한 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칼로리를 줄여보려고 합니다. 닭가슴살 하나에 이 샐러드를 먹으려고 해요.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탄수화물을 최소 40% 비중을 가져가려고 했지만 전체 섭취 칼로리가 줄면 그것도 의미가 없어져요. 찾아보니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성인 기준 하루 130g의 탄수는 챙겨줘야 근손실 방지 외에 뇌와 신경계 기능을 유지할 수 있고 렙틴이란 지방 호르몬의 분비 촉진으로 지방 감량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탄고지와 같은 키토제닉 방식은 근육을 만들고 싶은 사람에게는 최악이며 장기적으로 하면 건강을 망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9일차 토요일입니다. 어제 흉터 패키지 그걸 받아서 그런지 얼굴이 완전 난리 났죠. 이번 일주일 동안 제가 원래 유지 칼로리가 2500으로 나왔지만 1500, 1600 칼로리 먹고 있는데도 지금 살이 거의 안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거의 탄수화물 안 먹고 단백질 위주로만 먹으려고 합니다. 자, 진짜 완전 간단하게 양념치킨 맛 소스. 시간이 흘러 어느덧 20일차가 됐는데요. 이번 주말에도 베이글을 먹으러 왔습니다. 주말에는 너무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거 아니냐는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과학적으로 정확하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이 연구 논문에서 효과 좋다는 다이어트 방법을 따라하는 중입니다. 자, 드디어 3주차가 끝나고 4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도 인바디를 재고 왔는데요. 제가 정말 원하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체중 77.2, 거의 수치로만 보면 1.6kg이 빠졌죠. 정말 신기한 건 어제 정말 폭식까지는 아니지만 한 끼에 1000칼로리를 먹을 정도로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많이 빠졌다는 겁니다. 물론 그만큼 많이 걸어다니면서 칼로리 소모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체중이 감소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격근량은 38.2kg으로 지난주와 동일하게 유지됐어요. 1.6이나 빠졌는데 0.1kg도 안 빠졌다는 건 거의 근손실 없이 빠졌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체지방률은 인생 최초로 13.9%라는 수치를 보게 됐습니다. 어쨌든 3주차까지 지내본 결과 이 잡히는 뱃살 자체는 크게 빠진 것 같다는 느낌은 모르겠는데 이 옆에서 볼 때의 배는 확실히 좀 많이 들어간 것 같다라는 느낌이에요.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복근도 더 선명해졌다고 할까요? 앞으로도 한 3, 4kg는 더 빼야 여기 이렇게 옆구리라던가 뱃살 이런 게 좀 더 많이 빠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솔직히 앞으로 남은 한 주 동안은 목표했던 75kg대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건 조금 의문이에요. 75대를 들어가려면 1.3kg 정도 빼야 되는데 지난주처럼 하면 가능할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75.9보다는 8, 7 정도까지 내려가야 이게 어느 정도 뺐다고 볼 수 있으니까 한 1.45kg을 빼야 되잖아요. 이번 한 주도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부터는 다시 유지 칼로리 계산 그리고 섭취 칼로리 계산을 하는 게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난주에 먹은 만큼 한 1200, 1300 이하로 조금 많이 타이트하지만 그걸 목표로 아침에 운동하고 유산소하고 오후 일찍 또는 늦게 웨이트를 한 후에 시간이 정말 된다면 유산소 조금 더 하고 하는 방식으로 해서 좀 더 빡세게 다이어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식단을 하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약간 고비가 온 듯 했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한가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하체 운동을 빡세게 한 것도 있지만 탄수화물 섭취량이 굉장히 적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24일차 맞나? 아무튼 3주차에서 4주차로 넘어가고 있는데, 제가 그 저번에 말한 저당 저칼로리 소스 있잖아요. 거기에 완전 빠져가지고 완전 새로 오늘 주문한 게 왔는데, 하나는 저칼로리 숯불 매콤 소스, 하나는 양념치킨 소스, 그리고 하나는 데리야끼 소스, 그리고 짬뽕 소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칼로리 바베큐 소스랑 굴소스 이렇게 있습니다. 짬뽕 소스 먹어볼게요. 맛이 어떨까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동안에 있던 양념들은 매운맛이 거의 없었는데 이거는 확실히 매운맛이 있어서 좋아요. 오늘도 아침에 유산소를 한 30분 정도 하고, 복근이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서 복근 운동도 다시 시작했거든요. 뭐 남은 일주일, 뭐 5일 동안 큰 변화는 있겠냐마는 그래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탄수화물량을 많이 줄인 것도 아닌데 오늘 유독 단 게 많이 땡기더라고요. 진짜 고비였어요. 뭐라 그래야 될까, 평소처럼 밥을 먹는데 좀 더 자극적인 저칼로리 소스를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초콜릿도 땡기고 달달한 음료도 땡기고 이래서 진짜 밖에 나가서 사와야 되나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5시까지 참고 지금 이제 운동 가려고 보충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발이 도착했습니다. 사실 신발이 와서 뛰는 거는 핑계고, 지난주에 스타필드를 갔는데 고기 깡패? 흑백요리사 나왔던 분이 오픈한 버거집이 있었더라고요. 팝업으로 5월까지만 하는 건데 그걸 먹을 계획이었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 좀 하고 거의 2시 다 돼가지고 갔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 우선 고기가 많아서 좋았습니다. 떡볶이 먹으면 안 되지만 진짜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만두도 하나 먹고 서두가 길었는데요. 속죄하는 마음으로 원래 주말에 달리기를 안 하지만 <laughs> 이렇게 뛰러 나왔습니다. 멈추지 않고 한 30분 정도 빡세게 뛰고 그리고 집으로 들어갈게요. 아, 밥 먹은 지 2시간밖에 안 돼서 그런가 오, 속이 좀 더부룩한데 올라오지 않을 정도로만 열심히 뛰고 들어갈게요. 또다시 다음날 찜닭과 튀김을 조지고 속죄의 마음으로 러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4주차가 끝났습니다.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예상하고 원했던 대로 목표치에 도달하긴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볼 때는 뭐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복근에 힘을 주면 많이는 아니지만 보일 정도는 됐습니다. 우선 오늘 인바디 쟀던 거부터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체중은 76.3, 골격근량은 38kg, 지난주에 38.1인가 이었으니까 거의 근손실 없이 체중은 감량을 했죠. 지난주에 77.2, 0.9kg이라 거의 1kg 근접하게 이제 목표한 대로 뺐습니다. 그리고 체지방률 13.5%. 이렇게 인생 처음으로 다이어트라는 걸 성공했습니다. 지난 4주간 제가 측정했던 인바디인데 정리해서 여기 보여드리겠지만 추이가 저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가장 이상적으로 건강하게 뺄 수 있는 주에 0.5에서 1kg 빼는 것보다는 조금 오버해서 1.1kg 뺀 상황인데 뭐 이 정도는 꽤 무리 없으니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신의 유지 칼로리나 섭취 칼로리를 계산할 것, 두 번째는 칼로리 계산, 칼로리 기록을 해서 직접 오늘 하루에 얼마나 먹었는지 확인할 것. 그럼 당연히 그에 맞춰서 직접 재면서 하나하나 식단 만들어서 먹기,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저는 다음 주 일요일에 웨딩 촬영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정도는 좀 맛있는 걸 먹더라도 계속 유산소 하고 웨이트도 열심히 하고 체중을 74kg대까지 갈 수 있도록 계속 신경 쓰려고 합니다.